놓치고 싶지 않아, 놓치고 싶지 않아, 놓치고 싶지 않아.
또 뭐 해볼까? 하지 말까요? 고향만두 마지막으로 하고 끝날까요?
마보이, 마보이, 마지가 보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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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마보이, 마보이.
고향만두 진짜 솔직히 내가 진짜 맛있게 만들어 볼게. 일단 만두 속을 만드는 거니까 돼지고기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인정? 인정하죠? 그리고 원래 안에 두부 들어가잖아요. 두부 들어가고 양파? 양파 당연히 들어가야죠. 그리고 계란 들어가야 되고 양배추 먹으면 식감이 좋아요. 양배추 들어가면 식감이 좋아요. 그리고 난 좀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매운 고추도 좀 넣을게요. 마늘 넣어야 되고 대파 넣어야지. 고추장 기기? 오케이, 기기 많았어. 고추장 넣었어. 와, 이야, yes. 이제 물 넣어야 되고 밀가루? 밀가루가 압도적으로 많네.
집들이하지요.
아니요, 뚱인데요.
긴 반달 모양 아니면 또아리 모양, 쭈구리 모양. 쭈구리? 쭈구리가 좋아? 오케이, 오케이, 쭈구리. 요리. 뜨거운 물에 삶기, 후라이팬에 굽기, 찜통에 찌기. 삶는 건 솔직히 흐물흐물해서 별로 맛없어요. 후라이팬이나 찜통에 구웁시다. 끼가 더 많, 찜통이 더 많네. 오케이, 찜통 기기. 오케이, 오케이, 먹어봐라. 야, 먹어봐라. 솔직히 안 맛있을 수가 없다. 어? 만두 속맛도 엉망이고 모양과 뭐 요리법이 맞지. 뭘 알았어. 네가 만들어? 내가 만들잖아. 뭘 다시 한번 해. 내가 얼마나 정성껏 만든 건데 너는 내 앞에서 말을 먹으면서 그런 식으로 하니? 너 정말 예의가 없구나. 너 어떻게 나한테 그래? 내가 만들었는데, 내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줬는데 엉망이라고? 아, 너 네 코보다 훨씬 예쁘거든? 너 코보다 훨씬 나아. 진짜. 뭘 알았어 대체. 너가 만드는 거 아니잖아. 내가 만들잖아. <laughs> 혼내버리라고요? 보여요? 마우스로 싸대기 때리고 있는 거? 아주 그냥 정신 차려야 돼. 옹스장을 넣어야 된다고요? 치즈 안 넣어서 그렇다고? 알았어. 이번에는 진짜 댓글만 보고 한번 해볼게.
상상치도 못한.
다시 처음부터 갑니다. 여러분들 댓글만 보고 할게요. 그쵸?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지금 하세요. 에이스 넣으라는 사람 많으시니까 에이스 넣을게요. 치즈 넣은 사람도 많았어요. 옹스장?
혹시 만두 안에 과자, 단 과자 들어가는 거 좋아해요? 혹시? 그 짱구, 초코짱구처럼 생겼는데? 에이스가 발효에 좋다고. 그래. 마요네즈 넣으라고. 계란 넣지 말게. 알았어요. 치즈 넣었어요. 오케이. 돼지고기. 마요네즈 넣으라고, 마요네즈. 오케이. 마요네즈 넣었어. 근데 이걸로 될까? 나는 먹으면 바로 토할 것 같아. 그래도 여러분이 하라니까 할게요. 벌써 먹기 싫다뇨. 여러분들이 만들고 있잖아요. 됐어. 이 정도? <laughs> 이걸로 갈까? 다음 단계, <laughs> 다음 단계 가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지금 옹스짱이랑 에이스랑 치즈랑 마요네즈랑 고기 넣은 거예요. 오케이, 갑니다. 다음. 오, 그럴듯해, 그럴듯해. 이거 봐, 그럴듯하잖아. 나쁘지 않아 보여. 여러분들 아까 와인 많았는데? 와인이 압도적으로 많아. 와, 야, 포도주인가 봐. 와인이랑 콩가루? 오케이, 오케이. 콩가루, 아, 진짜 최악이다. 아니, 못 들은 걸로 해요. 여러분들 만드는 거면 다 좋아. 그래, 끝? 오케이, 오케이. 콩가루랑 와인, 이 둘이 뭐가 될까? 반죽이 될까? 뭐든 되겠지. 이거는 게임이니까 뭐든 이거, 콩가루랑 와인이 반죽으로 되는 그 마법을 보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뿅! 이야, 대박이죠. 진짜 되직하게 됐어. 진짜 되직하게 됐어. 또아리. 그래, 또아리. 아까 내가 싫다 그랬던 그 또아리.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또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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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아리 하시네요. 좋아요, 좋아요. 뜨거운 물에 삶기, 후라이팬에 굽기, 찜통에 찌기. 이건 뭐야, 어디다 먹어도 그냥 뭐. 삶기? <laughs> 삶기. 아까 내가 싫다고 했던 삶기. 야, 여러분들 진짜 단합력 무엇? 여기 이렇게? 야, 진짜 지옥의 맛이래. 어허. 오케이, 오케이. 흐물흐물하게 뜨거운 물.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자, 여러분, 평가당할 준비 됐어요? 난 됐어요. 갑시다. 지옥의 맛을 보여주마. 뭐라고 할까? 어우, 역시. 만두 속맛도 엉망이고, 만두 피가 엉망이야. 뭘 또 알았어. 뭘 또 다시 하지. 화가 나네. 이제 진짜 화가 나네. 너 뭐 하는 사람이야? 아니, 이제 반말하면 안 되지. 나보다 나이도 많아 보이는데. 뭐 하시는 분이세요? 정말 어이가 없네요. 그거 아세요? 그쪽 귀랑 제가 만든 만두랑 저희가 만든 만두랑 색깔 똑같은 거 아세요? 그리고 그쪽 코요. 진짜 또아리 모양인 거 아세요? 진짜 또아리 모양이에요. 그것만 아시면 돼요. 하나 더 먹이라고요? 당최 먹을 생각을 안 해요. 이제 아는 거죠. 하나만 더 먹으면 내가 죽겠구나 라는 걸 이제 아는 거죠. 절대 먹지 않아요. 하나만 먹어. 거의 미식가야, 미식가.
2층, 3층 모두 가시는 길 조심히 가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악뮤였습니다.